겁나게 길지? 내 것도 길어. 상호가, 너는 수입 대형 세단 중에 좋다고 생각하는 거 몇 가지가 있어?
뭐 벤츠 S클래스나 BMW 칠 시리즈 뭐 요 정도가 지금 당장 생각나네.
S클래스는 그럼 얼마 정도라고 생각해? 좀 탈만한 것들.
일단 대형 세단이니까 휘발유는 타야 될 거 아니야? 휘발유로 생각하면은 뭐 한 오천, 한 육천 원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그건 너무 많이 생각하는 거고, 평균적으로 한 사천오백에서 한 오천 정도가 되거든? 근데 칠 시리즈는 얼마일 것 같아?
칠 시리즈 한 그 정도 하잖아.
아니야. 이 중고차라는 게 신기한 게 S클래스 뭔가 부자들이 많이 살 것 같고, 심지어 진짜로 부자들이 좀 많이 사기 때문에 중고차 가격도 그렇게 떨어지지가 않아. 근데 칠 시리즈 자체는 돈은 조금 부족한데 정말 많은 옵션과 좋은 차를 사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칠 시리즈가 중고차로 사기에 가성비가 정말 좋은 대형 세단이란 말이야. 그래서 오늘 내가 칠 시리즈로다가 한번 가지고 나와봤거든? 바로 한번 만나보러 가자.
차가 엄청 으리으리한데?
당연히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으리으리 할 수밖에 없어. 거기다가 검정색, 대형 세단은 검정색 아니면 개나 줘야 돼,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포스가 장난이 아닌 그런 차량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차 공식 명칭 칠 시리즈 칠사공 엘아이 엑스드라이브 차량. 정말로 긴 전장 오 미터 삼십 센티미터나 되는 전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너 키가 백팔십이잖아. 뒤에 가서 누워도 될 만큼 엄청나게 편안한 그런 차라고 보면 좋을 것 같거든?
야, 그래서 이 차 얼마에 팔 건데?
가격보다는 제원부터 먼저 알려줄게. 이천십육 년식에 십만 킬로 탔고 무사고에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아주 짱짱한 컨디션을 갖고 있는 녀석이거든. 한 달 이천 킬로 성능 보증까지 가능하니까 뭐 끌고 나가가지고 뭐 잔고장 걱정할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뭐 고칠 것도 없어. 상태가 너무나도 좋아. 이 BMW가 벤츠보다 잔고장이 없는 건 알고 있어?
그치? BMW 하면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하잖아.
일단 내구성 자체가 벤츠보다 상위 호환인 기계적인 설비가 들어가져 있는 차인데, 거기서 이 BMW가 엄청나게 팔렸기 때문에 애프터마켓, 그러니까 중고 부품, 뭐 재생 부품이 겁나게 많아서 일반 국산차보다 한 일 점 삼 배에서 일 점 오 배밖에 수리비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도, 그것도 장점이지.
야, 지훈아, 이거 라이트 뭐냐? 뭐 파란색도 들어가 있고 뭐 레이저 라이트 하는데?
엘이디 라이트는 들어봤어도 내가 레이저 라이트는 못 들어봤거든? 뭐 레이저로 그냥 쏴 죽인다는 건가? 아무튼 내가 밤길 주행 한번 해봤는데 낮길이더라. 겁나게 밝어.
그 정도로 옵션이 많다는 거잖아?
그럼 뭐 이건 뿐만이 아니고 뭐 전방 카메라, 뭐 여기 에어 덕트, 뭐 반자율주행까지 있으니까 뭐 불편한 거 없이 깔끔하게 탈 수 있을 만한 차량이지.
야, 지훈아, 차가 진짜 X하게 길다.
겁나게 길지? 내 것도 길어.
<laughs> 거짓말이고, 일단은 정말 길어. 아까 말했잖아, 네가 누워서 가도 된다고 할 만큼 정말로 널찍한 실내 공간 갖고 있고, 일단 이 칠 시리즈가 옵션이 겁나게 많거든. 에어서스는 뭐 네 짝 다 달려 있어가지고 그냥 구름 위에 떠 있는 듯한 느낌 받을 수 있고, 일억이 넘는 차에 이거 없으면 서운하겠지. 고스트 도어, 그냥 이거 있는데 그냥 문 쾅쾅 닫아버리면 그냥 뒤통수 날아가는 거야.
아, 디자인 죽인다.
그럼 칠 시리즈요. 어찌됐든 간에 S클래스의 대항마. 딱 봤을 때 S클래스는 뭔가 동글동글하고 뭔가 그런데 이거는 정말로 뭔가 회장님이 탈 법한 그런 디자인, 웅장한 디자인을 채택을 해놔가지고 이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긴 하더라고. 그리고 대형 세단이면 뭐요? 당연히 휘발유. 누가 대형 세단 경유 타냐? 그거 달구지도 아니고. 아무튼 휘발유 차기 때문에 정숙함까지. 그러니까 회장님들이 그냥 눈 돌아가서 요 차만 사시는 거야.
야, 지훈아 핸드폰 샀냐?
아니 핸드폰 아니요. 그냥 여기 달려있던데? 게다가 삼성 거야. 차는 비엠더블유인데 왜 삼성 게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다. 아무튼 뭔가 한국 사람으로서 자부심이 조금 올라가긴 하는데 뭐 이거는 둘째 치고, 일단 내가 아까 말했듯이 오 미터 삼십 센티미터의 이 공간성, 캬, 마당이 따로 없다. 사우가 진짜 넓어. 네가 와서 누워도 될 만큼 정말로 편안한데, 그 이유가 이렇게 전동 시트가 달려있거든. 진짜 자기 몸에 딱 맞춰갖고 이제 뒤쪽에서 같이 다니면은 부산 그냥 다섯 번도 그냥 껌이요. 엄청나게 편안하게 갔다 올 수 있고, 뒤쪽에도 후석 모니터가 있어가지고 뭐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도 뒤에다가 딱 애기 태워놓고 카시트 딱 놓고 뽀로로 하나 틀어주면 그냥 거기서 게임 끝.
지훈아, 저 천장에 ambient light 나오는 것 같은데?
야 그러게, 겁나게 이쁘다. 뭔가 별빛을 수놓은 듯한 뭔가 이쁘다. 나 이런 차량 처음 봤는데, 야 이런 역시 대형 세단이라서 그런지 뭔가 이런 디테일적인 것도 많이 넣어 놓은 것 같네. 그리고 뒤에도 보니까 통풍 시트 양쪽으로 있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까지 있어갖고 더운 날 추운 날도 뭐 문제없이 그냥 운행을 같이 할 수 있을 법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네. 야 역시 비엠더블유는 G바디부터라는 말이 딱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 진짜 신시대적인, 지금 뭐 이천이십오 년식이라 해도 믿을 만큼의 세련됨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누가 타도, 누가 옆자리 뒷자리에 타도 야 요거는 누가 봐도 사천 오천만 원짜리 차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법하게 디자인을 잘 뽑아놓은 차량이고, 네가 봤을 때는 이 우드라인 어떻게 생각해?
우드라인은 약간 노티가 난다고 생각했는데, 야, 이 차는 뭔가 좀 세련됐는데?
그지? 뭔가 그 갈색깔 톤이 아니고, 갈색깔이 맞나? 내가 색약이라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짙은 브라운? 뭐 그런 색깔이라 가지고 노티가 전혀 안 나가지고 뭐 나같이 삼십 대라든지 사십 대 초반 사장님분들도 정말 타기 좋은 차량이겠지. 그리고 옵션이 내가 아까 겁나게 많다고 했잖아. 엄청난 인치수의 디스플레이와 함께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스마트 키와 함께 오토 스탑 기능, full auto 에어컨 기능 및 양쪽 삼 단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키는 당연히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고요. 콘솔 쪽은 전자 기어봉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에어 서스 버튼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져 있는 핸들 왼편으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부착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과 전동 핸들, 오토 라이트 기능과 함께 오토 사이드 미러와 윈도우, 마사지 시트까지 부착되어져 있고요. 음질 좋은 하만 카돈 오디오 시스템과 함께 후측방 감지 센서, 또한 최고급 소재인 나파 가죽의 시트가 정말로 깔끔하게 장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외수가 정말 많은 전동 시트까지. 야, 상웅아, 네가 연태가의 차를 같이 한번 봐봤잖아. 너 같으면 사, 오천만 원짜리 S클래스 탈래? 아니면은 요거 칠 시리즈 탈래?
당연히 야, 가성비로 따지면은 S클래스가 아니라 칠 시리즈를 사는 게 맞지.
네가 생각해도 그게 맞는 거지? 아무튼 오늘 차 자체는 S클래스 사, 오천만 원짜리 하는 그런 이제 재원을 갖고 있지만 오늘 보여드리는 가격이 삼천삼백구십만 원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